시작.
어? 내일 주일이네? 평화한테 문자해야겠다. 평화형 청년부 회장 요성이에요. 내일 주일인데 교회 오실 거죠? 톡.
어, 아. 아. 어, 청년부 회장님 요성이한테 카톡이 왔네?
응?
아, 뭐지?
응?
아, 내일 주일이구나. 교회 가야겠다. 오케이.
아.
네.
아빠 저기 친구랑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 잔 먹을 테니까
뭐야?
오케이 콜. 오빠, 아, 아빠 올 때 메로나.
아, 알았어.
아싸, 오빠한테 전화해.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누가 그렇게 말해?
이상한 짓 하지 말고라고 했어?
너무 그랬어?
어? 어 뭐야, 내 여자친구 신유잖아! 나를 솔로 무대에서 구해준 신유야.
자기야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왜, 왜, 왜? 왜 왜?
우리 아빠 나갔어. 내일 집 나가. 내일 그날이야. 짜짜짜짜짜. 밥을 먹으러
진짜? 나 갈게. 알았어.
그래, 그럼 내일 한강, 그럼 내일 한강에서 치맥 먹고 우리 집 와서 놀자.
알았어, 그럼 내일 보자.
아.
고마워. 내일 봐.
아.
사랑해.
사랑해.
뿅. 오케이.
좋았어.
아, 근데 잠깐만, 내일 주일인데 교회 가야 되는데. 아, 회장님한테 이미 간다고 해놨는데 어떡하지?
뭐야?
진정한 악마다.
그렇게 그렇게 하다 악마 같은데.
평화야, 뭘 고민해. 교회 가기로 했잖아. 요석이랑도 약속했고 하나님이랑도 약속했잖아. 빨리 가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자친구가 기다리고 있는데 모쏠 탈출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해이해진 거야, 여자친구한테? 지금이 기회라고. 너의 삼십 년 동안 억눌러온 그 욕정을 풀.
너무 이거 안 하고 봐도 돼요?
평화야, 악마 말을 믿지 마. 여자친구는 언제나 거기 있을 거야. 하나님을 찾아가야지. 하나님이 너의 구, 구세주시잖아.
삼십 년 동안 힘들게 얻은 여자친구잖아. 지금 아니면 못할 수도 있어. 못 만날 수도 있다고. 잘 생각해.
뭘, 뭘 못한다는 거죠?
나, 나, 나,
좋아, 결심했어. 빨리 받아.
엄마.
진짜 전화하는데?
엄마. 여기다.
어? 오빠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신유야.
아, 왜?
내일 시간 있는 거 확실하지?
응?
내일 시간 있는 거 확실하지?
어. 내일 나가서
내일 주일이잖아. 교회 같이 한번 가보자.
음, 아, 별로 안 가고 싶은데 거기 청년부 회장 일본말 한다던데? 아, 그리고 그 교회보다 베델교회가 더 좋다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아 진짜 아니야. 근데 아, 청년부 회장 알고 보면 착하고 엄청 잘 챙겨줘. 내일 한 번만 가보자. 그래, 어.
내 옆인 거야?
그래, 알았어. 뭐 한번 가보지 뭐 그러면.
알았어. 고마워. 내일 봐 내가.
아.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진짜.
어, 이사시부리.
싫은데. 아니야.
오셨어?
씻고 싶어.
아 반가워요.
뭐야, 한국말 하네.
뭐가? 아 여기? 아.
그렇게 그는 사랑도 얻고 전도왕도 되었습니다.
아 진짜 잘했다.
어, 진짜 잘해. 진짜 연기파야.
너무 잘했다.
아.